네.
아니 일단 이거 해.
붙여.
얘기했다고 아까.
이거 해, 그냥.
Go go.
비비고 있다고.
Go go.
뭐 어떻게 이거 하면 되지 뭐 그냥.
밀린다고.
이거 날개 문양 그냥 안 찌는 게 낫다.
아, 다들 이제 진정하고 진정해서 가요.
해. 그거 가지고 얘기를 계속하면 뭐해?
바빴어요.
아니 그 얘기를 꺼내잖아. 꺼냈는데.
아니 그거 말고 좀 콜 좀 많이 해달라고 한 거잖아요 지금. 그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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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케이, 그만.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러는 거 아니야.
끝.
릴렉스 해요.
아 섹스하고 싶다.
아 뭐 그냥 이렇게 생각하죠. 지면 지는 거지 뭐. 질 수도 있지 뭐. 신도 아니고.
아니 끝난 걸 또 얘기 꺼내니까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아니 그니까.
오케이 앵거님 끝.
그만 좀 하라고.
아니 꼬리 달지 마요.
제가 죄송합니다 앵거님.
이거 이길 수 있어. 파이팅.
제가 죄송합니다 앵거님.
저 흑마는 누구지?
저 템 저거 완전 그거야 누커템이야.
사쿠라기님.
금발린 레이드 보내줘 우리. 안 되겠네.
근데 저거는 레이드 문제가 아니라 그거던데. 재봉이랑 보세템. 근데 대수인 건 없어요 그게.
아, 서버 이전에서 아지샤라 가시는 게 추천.
레게들한테 만들어 달라 하면 되지. 대승이도 레게 진짜.
나도 그래가지고 재봉을 찍었는데 안 나와요 그게. 한 4개 정도 만들었는데 안 나오더라고.
많이 만드셔야 돼.
이기던 지던 할 건 다 해봅시다. 그냥.
다들 좀만 릴렉스해서 가요.
하면 어떻게든
이제 앵거님도 기분 푸세요. 앵거님도 기분 풀고 가요.
있어.
열심히 하다 보면 뭔가 답이 나오겠죠.
라비도 좀만 기분 풀고.
보고.
진다고 국정원에서 빨간 마티즈 안 보내요.
어 씨발 선거 못 찍을
12시로 갈게요.
왼쪽 보고.
6시 광폭 저도 먹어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기사 누구야?
일단 태워줄래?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는데.
나 어제 싱글즈에서 가자 그러던데.
네가 먹을 수 있어?
호드가 못 먹어.
라비콘 먹을 수 있나?
먹었나?
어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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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기사 땡길게. 기사 쪽에 3, 2.
나 비습이야.
1, 기사 쪽에 난 기사 갈 거야.
나 비습이야. 나 도적 비습이야.
네.
헤드 갈 준비해줘. 헤드 갈 준비해줘. 3.
4대 해봐 좀. 4대 해봐 좀.
헤드
잘렸어 잘렸어.
헤드 가줘. 헤드 가줘. 헤드 개 빼는 중.
헤드 비습.
좀 비습 중.
쪽까지.
껍질.
쪽까지.
껍질이야.
아 씨.
우측이야.
우측이야.
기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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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가. 헤드 헤드 매장 봐줘. 헤드 봐줘.
많이 아파.
기사 일자.
라비 라비 라비.
아 나.
헤드 다시 가. 헤드 다시 나도 좀 위험해.
헤드 해봐 좀.
나도 좀 위험해. 나도 좀 위험해.
무속이야.
아, 죽었다.
근데 지금 거리 아니 시야 갈려서 안 나와요.
살짝 빠져야 돼. 살짝 빠져요. 11시 살짝 빠져요.
네.
연결해제.
살짝 살짝 빠져야 돼. 와 10초에 우리 쌈들 조심해야 돼요.
빠지면서 올게.
아니, 계속 빠져줘야 돼. 계속 빠져줘야 돼. 이거 천천히 빠져. 천천히 빠져. 완전 다 빠지면 다 죽어 이거.
다 죽어야 돼.
벌 5초야. 벌 5초야. 벌 5초야.
너 살릴 수 있나?
이거 5시로 다 빠지죠. 5시로
이거 버려요 저거.
죽을 것 같아.
아, 버려요, 버려. 버릴 거.
이거 키퍼 줄게요.
다 죽어.
할 사람들 5시로 다 빠져야 돼.
지금 나가면 안 돼. 지금 나가면 안 돼. 나가지 마.
땡겨질 거요.
아, 나 나가지 마. 먹미 왜 나가 그거.
아, 늦었어.
땡겨진 거요.
괜찮아, 괜찮아.
잘못 봤어, 잘못 봤어. 내가 잘못 봤어. 아, 여기 죽어서 5시 부활할게 그냥.
아, 어느시 나 버리고 함.
쭉 빠질게.
5시로 다 와요. 5시로 다 와요.
죽으려면 빨리 죽고.
후드님 살 수 있어요?
얘네 100% 추노 올라고 할 거거든요.
네, 할 수 있어요.
이거 부활 타임 다 똑같이 나오니까 그냥 다 같이 가요 이거. 천천히 가, 천천히 가.
갈 수가 없.
이거 만나는 거 12시 쪽에서 만날게.
죽기 못 끝나. 죽기 못 끝나?
죽기 잡자 이거. 아, 근데 이거
잡아봐.
아, 많이 들어왔다.
잡아봐.
네, 다 나온다, 나온다.
여기 많이 들어왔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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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가든 갈 각이야, 갈 각이야.
왜
우리 힐러 많아서 괜찮아.
왜 아직 되나 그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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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뒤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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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거?
아, 일단 해, 이거 해요.
일단 해봐요.
어떻게 떨어졌어?
안발절.
아, 일단 흑마 깔 거야, 흑마 깔 거야 이거.
얘네
흑마경이다, 흑마경이야.
흑마 쪽에 어디 흑마 쪽.
레드 중파.
이 신기 한번 갈래? 신기 한번 갈 수 있어?
죽기 아프다.
흑마부랑 다 먹을게.
도 아파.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신기 못 가.
양꾼 한번 깔 수 있으면 양꾼 가. 아, 뒤에 거 깔면 뒤에 거 까. 괜찮아, 뒤에 거 까.
죽이야.
사제 해봐줄게.
이거 죽기 좀 많이 맞아요. 나 많이 위험해.
도적해봐요.
하늘 짤.
잠깐 죽어와봐, 잠깐 죽어와봐. 이거 밖으로 나가, 밖으로 나가요. 밖으로 나간 자리 잡아줘요. 조금씩 자리 잡아줘. 양꾼 깔 거야, 양꾼 깔 거야. 우리 양꾼 가자, 양꾼 가자.
네. 강타 줄게요.
아, 내가 국가인데.
아, 그냥 잡으면
양꾼 계속 가, 양꾼 계속 가, 양꾼 계속 가. 양꾼 가봐, 양꾼 가봐. 사절 줄게, 사절 줄게.
아,
죽게
밖으로 빠져, 밖으로 빠져, 밖으로 빠져.
제발 나 살려줘.
밖으로 계속 빠져요, 밖으로 계속 빠져요.
세 번만 드릴게요.
아니 죽었어.
센터로 빠져, 센터로 빠져. 아예 빠져, 아예 빠져요. 오르면 부활 때까지 빠져야 돼. 저 조드 까면서 빠져, 조드 까면서 빠져.
이거 해봐, 짤이야 이거.
크루세이더. 아우.
선.
야, 7시에서 만나, 7시에서 만나, 7시에서 만나. 7시로 다 빠져요, 그냥.
그걸 지우고.
아, 죽겠다 이거.
이거 한 번만 싸우면 되니까 좀만 집중해요, 이거.
앵글 죽지 마. 아! 껍질 저놓고 전 갈게요.
Oh my god.
아, 근데 저도 죽을 것 같아요, 곧.
네, 저 살리마, 살리마.
아니, 저도 스턴이에요.
오, 죽었다.
머리.
이거 부활 다 나오면 그때 갈게. 얘네 이번 추노 할 거예요.
저거님 먼저 가가지고 절 대기.
근데 얘네 공 어떻게 내리는 거예요 이거?
썰매겠지.
저거 아마 가세 같은데 가세?
아니야, 썰면 막혔어, 썰면 막혔어.
방금
이거 40 타이밍 건데 이번에 이거 40 잡아야 돼.
절해줘요 그냥.
공 잡으러 갈 거야. 캡틴 부활 몇 초예요?
저거님 빨리 절해줘.
지금
기사절.
가자, 가자, 가자.
아니 그거 말고 기수로 절해야지 왜 그걸 절해요?
지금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보고.
깃발 뽑아주세요.
가야 돼. 흑마 깔 거야. 흑마 깔 거야. 흑마 깔 거야. 흑마 와봐. 흑마 와봐. 흑마 쪽에 3 2 1. 흑마 쪽에 9. 흑마 계속 와. 흑마 계속 와. 헤드 매지 한번 해줘. 헤드 매지 한번 해줘.
헤드 해봐 올려볼게요.
해봤자 해봤자.
헤드 매지 한 번만 되면 기사
쉽게 해봐.
뭐야 우리
쉽게 해봐. 쉽게 해봐.
잠깐 기사가 잠깐 기사가 잠깐 잠깐 쪼도 풀골이야.
해봐요. 해봐. 해봐.
쪼도 풀골이야. 흑마 계속 와. 흑마 계속 와. 흑마
흑마 개센들. 흑마 개센들.
잡았어. 헤드 가자. 헤드 가자. 헤드 가자.
오케이.
헤드 가자.
충파.
예, 우리 조도 와요.
쪼도 잡아도 돼. 쪼도 잡아도 돼.
잡아.
쪼도 잡아도 돼. 쪼도 잡아도 돼. 기사 계속 와줘. 아 헤드 계속 와줘. 헤드 계속 와줘.
조도 밑에 조도 밑에. 연막 나오겠다.
헤드 반어지. 헤드 반어지.
어라짜리.
아 죽기마. 이런.
없다.
싱길 잘랐어.
헤드 계속 가. 헤드 계속 가.
어 저도 막역인데 이거.
좀 길 조금 안 되는데. 헤드 이거 센터야. 헤드 센터야.
신기해 봐줄게.
와봐. 헤드 계속 와봐. 얘네 상대 피 많이 밀렸어. 피 많이 밀렸어.
시기스턴 시기스턴.
헤드 계속 갈게. 헤드 계속.
신기 무적.
야타카 나온 거다 이거. 계속
없어요.
가. 먹었어잉.
헤드 가도 될것 같은데.
얘네 보축 없어. 보축 없어.
아니 급장이야.
계속 헤드 와. 라비 충파 언제 와? 라비 충파 언제 와?
나 있어 나 있어 있어.
헤드 쪽에 헤드 쪽에 고.
싱길짤 싱길짤 싱길짤.
신기해봐. 신기해봐.
그냥 헤드 계속 와. 헤드 계속 와. 아 드리블한다. 버려. 기사 가자. 기사 가자. 기사 가자.
기사 해봐 좀. 아 기사 급장 썼다.
그 기사 할 거야. 헤드님 위험해.
나 힐 되지?
기사 스턴 주면 풀이야. 아, 연결 중.
10초 남았어. 10초 남았어. 기사 그냥 와. 헤드 매지 한 번만 제발. 헤드 매지 한 번만 잡아 이거.
저도 해봐 볼게요.
헤드 스턴.
네.
나 외방.
잡았다 이거. 아 힐짤 상황 힐짤.
기살짜리야. 기살짜리야. 계속 와.
해봤자 해봤자. 라비 투.
헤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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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시 무적.
4번 대 잡아 4번.
신기 막역. 잡았어.
기사 잡았어. 헤드 가자. 헤드 가자. 헤드 가자. 헤드 가자.
법사도 막역이야.
상대편도 두 명 잡은 거야. 우리 이거 힘싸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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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와.
법사 와봤어.
헤드 계속 와줘. 이번 헤드 잡아야 돼. 헤드 반어지.
사제 해봐 올릴게요. 사제 해봐 사제 해봐 사제 해봐.
반어지. 계속 헤드 가자. 얘네 지금 공 빠져. 공 들러가거든. 조드 저거 방도 저거 광폭 먹는다.
사제 반 해봐.
따라갈 거야. 따라갈 거야. 따라갈 거야. 이거 따라갈 거야. 전사로 잡아줘.
전사 막역 잡았어.
이번에 우리 들어야 돼. 들어야 돼 이번에.
도조 하나 녹색 뜬다. 도조 녹색 뜬다.
흑마 잡을 거야 이거. 잡았어.
도적이랑 약간 공격을
끝까지 잡아야 돼. 끝까지 잡아야 돼.
잡았어.
이번에 한번 따라가서 우리 추노 하죠 이거.
따라가.
해야 돼 이거 무조건 해야 돼.
따라가 따라가.
추노부터 할게. 추노부터 할게. 이거 나 12시로 돌 거야. 나 12시로 돌 거야.
라비 가도 돼.
가도 돼. 라비 가도 돼.
이거 힐러 한 명만 12시로 와줘.
가는 중.
하지 하지. 저거 매주 한 번만 모순이.
아 나 이거 추노 왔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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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금발 미스.
양코 전투야. 양코 전투야. 금발림 살려야 돼. 금발림 살려야 돼.
사제 해봐 좀 사제 해봐.
잡았어 양코 잡았어.
어 살려 살려 살려. 도조 탔다.
아, 헤드 가자.
도조 풀 탔다.
헤드 가자.
도조 물린다 나.
나 헤드 개센들. 헤드 개센들. 헤드 개센들.
힐러 투매즈 힐러 투매즈 힐러 투매즈.
잡았어.
잡았어, 헤드.
뒤에 거 와. 뒤에 거 와. 뒤에 가.
살필량, 살필량.
뒤에 가. 기사 가자. 기사 가자. 기사 가자. 기사 따라갈 거야 이거.
사제 해봐. 멀어. 나한테 멀어.
조도
다 죽을 때까지 그냥 따라가요. 기사 어지 기사 어지 기사 어지.
사제바까지 사제바까지.
잡자 이거 잡았어.
위험한.
사제 반이에요.
뒤 거 잡을게. 뒤 거 잡을게.
계속 준호 이거 계속 준호해.
뒤에 도주야. 아 빠졌다 빠졌다.
사제바 반.
이거 사제 잡아야 돼 이번에.
네, 이렇게 잡아요 그럼 이번에.
내가 줄게.
가자.
스톤 풀.
사제 요불만 사제 요불만 해제하기만 해라 이
따라갈 사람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발 빠른 사람 따라가야 돼. 발 빠른 사람 따라가야 돼. 6시 거 잡아야 돼 저거.
쫓아가야 돼.
저관님 못 살아야 돼요.
죽었다.
네, 저관님 좀 못 살아야 돼. 저거 따라가야 돼 이번에.
저거 뒤에 뭐야 이거.
그냥 다 잡어 저거 다
따라가서 다 계속 잡아 계속 잡아 계속 잡아야 돼. 계속 잡아야 돼.
흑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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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마.
흑마 잡고.
한 방 죽기까지.
죽기 땡길게. 죽기 땡길게.
뭐 안 되나?
흑마부터 잡아. 흑마부터 잡아.
빨리 방역 쳐.
누우는 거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무적이 악마.
데모
기사 어디 줄 거야? 기사 따라갈 거야. 기사 따라갈 거야. 기사 따라갈 거야.
자,
기사 가자. 기사 가자. 기사 가자.
네, 기사 가요. 기사 가요.
헤드 매즈 한 번만 해줘.
잡았어.
기사.
힐러 잡아야 돼. 힐러 잡아야 돼. 힐러 잡아야 돼.
악마 악마 악마.
얘네 3일러밖에 없어. 3일러밖에 없어. 그냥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신기 죽는다. 신기 죽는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았어. 흑마 잡았어.
아 세보 좀. 세보 좀.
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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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역 잡았어.
잡았어. 헤드가 헤드가 헤드가.
사제짜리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더 많이 죽였어.
괜찮아,
우리가 더 많이 죽였어. 잡았어.
헤드 잡았어. 헤드 잡았어.
사제까지 가. 사제까지 가. 사제 잡고.
아니 급하.
풀 해봐, 저도 풀 해봐.
앞에 거나 쪼도 따라갈게. 나 쪼도 따라갈게. 쪼도 죽일게.
풀 해봐.
쪼도 죽일게.
풀 해봐.
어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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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질.
풀 해봐 그냥. 도적 한번 가봐요. 저거 공 들고 있는 애.
흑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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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역.
강도 가도 돼. 강도 가도 돼. 강도 가도 돼. 강도 가도 돼.
흑마 잡아 흑마 흑마 잡아.
잡았어.
잡았어. 계속 잡아야 돼.
계속 가.
나가 나가 밖으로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조도 신경 쓰지 마.
나가 밖에 나가 밖에 나가 밖에 나가 밖에 나가 밖에 나가.
잡고 갈게. 잡고 갈 테니까 가.
네, 한두 명만 잡고 나머지 나와요.
한 번만 말해.
이거 리신이 쪽으로 가야 돼. 리신 쪽으로 가야 돼. 빨리 가.
이거 나 녹색 어디냐? 나 놓고 다 다시 뜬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 막혔다 그랬지. 그러면
어떻게 넣는 거지?
한번 해봐.
가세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해봐. 얘는 안 돼. 해봐.
가세라고 가세.
아 그거 살 수 있어요? 언니 씨.
아니 이거 좀 더 벌려야 돼. 좀 더 벌려야 돼.
언니 씨 살 수 있어? 그거?
다 센터로 와. 다 센터로 와. 다 센터로 와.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추노 안 돼. 추노 안 돼. 지금 센터 와. 센터 와. 센터 와.
부활했어. 근데 안 돼.
이번에 우리 한번 전멸 나올 거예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드리블 할 거야 이거.
그러고 다시 그렇게 똑같이 하면 돼.
이번에 드리블 할 거니까 상대편 이거 시야
나가자 나가자. 아 절.
앞에서 막아줘.
꺾는 걸 잡아. 시야 꺾는 걸 잡아. 이거 뭐로
이거 조도 힐 주지 마. 조도 생존기 주지 마.
나 버섯 갈게. 버섯 갈게.
해봐.
그만 썼다.
나왔고.
난 그만 썼어.
나 드리블
치게 되죠.
아 계속 시야 꺾어. 시야 꺾어. 강도가 뒤에 강도가 뒤에
요불만 빨고 있어. 빨리 빨리 뒤를 봐. 뒤를 봐.
아, 사제 쪽에 사제 쪽에 사제 쪽이고.
이거 공 굵은 사람
계속 돌아 계속 돌아 계속 돌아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이렇게 반대로
버섯 까면서 가. 버섯 까면서 가. 버섯 까면서 가. 버섯 까면서 가. 딜은 해야 돼. 딜은 해야 돼. 돌아야 돼요. 계속 돌아야 돼 이거. 계속 돌아 계속 돌아 계속 돌아.
버릴 사람 빨리 버려.
못 살아 이제 못 살아.
잡을 수 있는 거 잡아야 돼. 잡을 수 있는 거 잡아야 돼.
구속의 사격.
이거 죽을 거면 그냥 7시에서 죽어요. 7시 쪽에서 죽어요. 왼쪽에서 죽어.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저쪽 강도 쪽으로 저쪽 쪽으로 경험 쪽 가야 돼.
여러분이 그냥 가요. 그냥 가. 아,
가.
나 그냥 죽을게.
잠깐만, 왼쪽에서 왼쪽에서 왼쪽에서.
가, 그냥 가. 나 버려.
리심 더 왼쪽, 리심 더 왼쪽, 더 왼쪽, 더 왼쪽.
부활하고 다시 모이자 이거 그냥.
너 도적 잡아봐, 도적 잡아봐, 도적 잡아봐.
도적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도적 잡을 수 있어.
무적.
대신 무적.
살려야 돼.
잡았어.
아니야, 나
뒤에 벗어, 뒤에 벗어, 뒤에 벗어.
가자. 도적 잡아.
이거 많이 뭉쳤거든?
좀만 좀만 부활해.
많이 뭉쳤어, 많이
땡길 거야, 벗어 뒤로 땡겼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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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공 들지 말고.
죽어 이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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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공 들지 말고 그냥 가야 돼 이거.
먼저 전투 걸어줄래요, 저감님?
그냥 잡으면 돼. 가자, 가자, 가자.
기사 해봐, 기사 해봐, 기사 해봐.
저감님 먼저 빠져봐요.
아, 살려고.
나 가면 죽을 것 같아.
금방 이거.
금방도 없어.
저감님한테 보막
아,
아 이런.
나 들어간다, 들어간다, 나 들어간다.
가야 돼, 들어가야 돼.
전사부터.
나 흑마 갈게, 난 흑마 갈게, 난 흑마 갈게.
전사 샌들, 전사 샌들. 하나 돌진.
난 흑마 따라갈 거야, 흑마 따라갈 거야.
잡았어.
센터에 흑마, 센터에 흑마, 센터에 흑마, 센터에 흑마, 센터에 흑마.
봤어요?
이거 텔 탄 거야, 텔 탄 거야. 그냥 가면 돼, 가면 돼.
신개바 중, 신개바 중, 신개바 중.
어디까지, 어디까지.
저도요.
계속 공포 풀.
아.
신개 반해바까지
힐러 매즈 한 번만, 힐러 매즈 한 번만 더 해줘. 흑마 죽어 이거.
신개
사제 짧을 거야, 사제 짧을 거야. 힐 잘랐어.
신개 사제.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흑마 무조건 죽어.
잡았어, 잡았어.
연막이야, 연막이야.
쪼도 와봐, 쪼도 와봐, 쪼도 와봐, 쪼도 와봐. 기사로 타입 바꿔, 기사로 타입 바꿔, 기사 가자.
봐 중.
기사, 기사, 기사.
저도 비드. 이거 연막 나온다. 또 연막 나온다. 저도.
연막 쓴 거야.
살려야 돼요 이번에.
구억이야, 구억이야, 구억.
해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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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두고. 초드 매즈 한 번만, 초드 매즈 한 번만. 초드 매즈 주고 해도 와.
저도 봐, 저도 봐, 저도 봐, 저도 봐.
공격파.
아, 초드 가는 중, 초드 가는 중.
사제 짧을게.
추파 있어, 추파 있어. 어격에다 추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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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저도 해봐.
버터 쪽에, 버터 쪽에 3, 1, 버터 쪽에 9.
해봐.
헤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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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가. 헤드 와, 헤드 와. 괜찮아, 헤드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빨리 빨리.
기사 가자, 기사 가자, 기사 가자, 기사 가자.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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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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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흑마 부활했다.
상대편 사지 잠깐 와. 3초다가 기사 갈 거야. 3, 2, 1. 지금 기사고, 지금 기사 와, 기사 와, 기사 와.
사제는 해봐.
기살짤, 기살짤.
기사 가봐 이거.
오케이, 잡다,
가봐.
잡았어.
헤드 가자, 헤드 가자, 헤드 가자, 헤드 가자.
살릴 수 있어?
헤드 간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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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해봐.
헤드 하지, 헤드 하지, 헤드 죽어 이거, 헤드 죽어. 딜 한 번 해.
아, 얘기를
딜만 해, 딜만 해. 헤드 딜만 해. 죽어, 그럼 죽어.
사제 해봐, 사제 해봐.
방향만 쳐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죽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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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부터 가, 죽기부터 가.
사제 잘랐어.
라베 사제한테 붙었어. 라베 사제한테 붙었어.
광쳐야 될 것 같아. 그냥 광쳐야.
다 잡아, 다 잡아.
어겨.
전중만 사제 갈 테니까 나머지 광쳐. 전중만 사제 갈게.
우리 힐러 없어 이제.
들러가 지금 공 들러갈 준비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또 힐이 없어.
아, 괜찮아, 우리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얘도 다 죽었어. 얘도 다 죽었어.
우리 힐러들 부활 몇 초야? 우리 힐러들 부활 몇 초야? 흑마도 죽여, 흑마도 죽여 이거. 이거 다 따라하면 다 죽여야 돼. 우리 공 들어야 돼 이번에.
이거 풀 있나?
나 공 든다.
저도 하나 들게요.
저쪽 셋이 거 잡으러 가야 돼. 셋이 거 잡으러 가야 돼.
다 들었어. 우리 지금 부활해.
아, 우리 사공 들자. 사공 들게. 이번 사공 들게. 사공 들어봐. 사공 들고 센터 와. 어, 이번에 한번 들어.
내가 들까? 내가 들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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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해프가 들래?
헵타 안 돼. 힐러잖아.
내가 들까? 내가 들어? 은발싱이?
이번에 우리 위험한 타이밍 한번 와요.
가까운 사람 들어.
한번 우리 위험한 타이밍이야.
다 끊어줘. 앞에서 끊어줘. 드리블
앞에서 끊어야 돼. 앞에서 끊어야 돼.
아 이거 아 라비 죽겠다.
아 괜찮아 괜찮아. 라비 죽는 게 차라리 벌려야 돼.
난 죽어
이번 점수 벌릴 거니까 최대한 도망가요 이거.
그냥 온다.
야야야 낭프 절해놨다. 낭프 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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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자 돌자.
지금부터 돌아. 지금부터 돌아. 지금부터 돌아.
앞에서 계속 끊어줘.
계속 막을 테니까 계속 돌아.
철 맞았어.
죽기 전투 걸었어. 나한테 전투 걸어.
낭프 그 공겨 나왔어.
땡기는 거 조심. 땡기는 거 조심.
땡겼어. 다 땡겼어. 다 땡겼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리고 계속 가.
돌아 돌아 돌아.
크루세이드 자. 크루세이드 자.
죽기 말 탔다. 죽기 말 탔다.
전자 실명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위험하면 센터 가서 죽어. 위험하면 센터 가서 죽어.
비스. 비스.
죽을 것 같으면 센터 가서 죽어야 돼.
앵거님
나 죽어. 나
계속 돌아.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살리지 마. 살리지 마. 계속 돌아.
간다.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죽을 거면 빨리 한 번에 죽는 게 나아. 한 번에 죽어야 돼.
저도 센터에서 그냥 죽을게요. 힐 주지 마요.
죽을 거면 한 번에 다 죽고 이거 한 번에 다 부활 다 해야 돼.
아 이거 죽었다. 법사도 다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살 사람들 5시로 나와. 산 사람 5시로 나와.
가져올 수 있어.
너 모르면 살 수 있어?
네, 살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5시에서 만날게.
네, 아마 샌드위치 당할 거 같아.
리신 빨리 죽어야 돼. 리신 빨리 죽어야 돼.
몇 분 남았어요? 아, 몇 초 남았어? 부활.
저도 부활 10초.
법사 10초.
양푼 못 잡네 이거.
양푼 있어.
나 5초.
아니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가.
3시 방향으로 갈게. 3시 방향으로 가가지고 1시 방향으로 갈게.
살린다. 이거 모르면 살린다.
3시에서 1시 쪽으로 갈 거야.
뭐야 존나 뭐야 이거.
나 살려줘.
가자. 이거 양꾼 어지 양꾼 어지. 강도 땡길 거야. 강도 땡겼다. 얘네 땡길 거야. 계속 땡길 거야. 이거 최대한 죽더라. 3시에 죽고 질러 까면서 가. 질러 까면서 가.
아이 씨발. 나 공 든다. 또 공 들어 말아 어떻게?
벌써 잡은 거야.
튀어 튀어 튀어. 공 들고 튀어. 공 들고 튀어. 공 들고 7시에서 만나. 공 들고 7시에서 만나.
법사 잡은 거야.
살 수 있는 사람들 그냥 튀어요. 살 수 있는 사람 튀어요.
나갈게 나갈게.
저관님 공 들고 떼자.
무슨이 아 그거 저감님 그거 파란 거 들고
공 들 수 있는 사람 공 들고 7시로 다 튀어. 나도
어디
아 왕극가.
9시 9시.
또 갑니다.
7시에서 만나. 7시에서 만나.
이거 앵거님 제가 들까요? 앵거님이 들까요?
나 녹대 내가 볼게.
야, 산 사람들 7시로 다 와. 7시로 다 와. 7시에서 만나. 7시에서 만나 이거.
7시에 우리 7시에 생성할 거야 생성.
아 나 절. 아씨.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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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앵거님은
나 죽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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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근데 우리 한 번 만나야 되거든. 이거 신기 한번 잘릴 거다 이거 우리 위치.
이거 우리 9시에서 11시 쪽으로 갈 테니까 9시 막아줄게요. 9시.
네.
이거 우리 공동거 저격하러 갈 거야. 공동거 저격하러 간다 이거.
맞다. 실명.
강도 어지 강도 어지 강도 어지. 난 양꾼 땡길 거야. 양꾼 갈 거야. 난 양꾼 갈 거야.
양꾼 오케이.
1레벨 지금 안 돼.
공 안 는 사람 죽으면 안 돼. 공 안 는 사람.
법사란 양꾼 가. 법사란 양꾼 가.
이 몰라 급장.
급장.
이거 나 맞을 거야, 나 맞을 거야. 라비시랑 나 맞아.
저도 힐 줘요. 저도 힐 줘야 돼요. 아, 껍데기다. 아, 해봐다 해봐.
이열은 가.
아, 이거 먹으면 죽으면 안 돼 이거.
아, 죽을 텐데 이거.
안 돼, 안 돼. 정말 안 돼.
살게. 살아볼게, 살아볼게.
죽지마.
살아볼게.
세이드님 죽지마.
법량 잡아줘, 법량 잡아줘, 법량 잡아줘. 지금 법량 잡아줘.
법령.
아,
잡아.
약간 들어갔다.
아, 나 지금 존나 하고 있는데.
얘네 법량 중첩 존나 높아. 까면 돼, 까면 돼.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조드가 잡을게.
양꼬하게.
이번에 우리 무조건 한번 싸워야 돼요.
아,
빨리 한 대, 한 대만 쳐봐.
가격.
이거 부활해서 그냥 다 같이 모일까요?
다 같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부활해서 다 같이 모이는 게 나아요.
법량 잡았어. 법량
빨리 죽어. 5시에서 만나.
부활하고
5시에서 만나.
이거 나 공 들고 다시로 간다.
이번에 공 들지 마, 공 들지 마, 공 들지 마, 공 들지 마.
아니, 공 들지 마. 들지 마.
안 될게, 안 될게, 안 될게.
이번에 공 안 될 거야. 이거 공 안 될 거야.
저도 부활 15초.
네.
이거 그쪽 9시 사람들 죽지만 마요. 우리
부활 얼마야? 거기 아
6시로 내려와요.
가자 이거 부활사들.
부활 몇 초인데? 다 부활하면 가. 한 명이라도 빼지 마.
부활 10초. 부활 10초.
30 다 잡고 그 다음에
저감님 미리 가가지고 절 생각하고 있어요.
잡자마자 우리 공들러 다 빠져야 된다 이제.
도적이랑 흑마 위주로.
법사 잡을 수 있나 법사?
라비 부활하지, 라비 부활하지.
잘라요.
네, 부활해요. 도적이랑 흑마 위주로
절해놨다.
맞다, 나 내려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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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어.
나가, 나가, 밖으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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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뭐야?
왜 안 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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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왜, 아, 한다고.
아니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껍질.
금발님 이거 잡고 가. 금발님 나랑 이거 잡고 가.
희망.
거래야.
무적이야, 흑마 무적이야.
잡았어, 잡았어.
흑마 죽어.
기사 빨리
쌈 싸먹으면 돼. 쌈 싸먹는다.
흑마 죽으니까 딴 거 때려.
조조 태강.
쌈 싸먹을 수 있어. 잡아봐, 다 잡아봐, 다 잡아봐.
잡았어, 잡았어. 흑마도 잡아.
공 바로 들 거야, 공 바로 들 거야, 우리. 우리 바로 들 거야.
도적은 이제 안 들게. 이거 쫓아가게.
네.
이제 잡으러 가야겠다.
우리 공 들 거야, 공 들 거야. 기사 갈 거야, 나 기사 갈 거야, 나 기사 갈 거야.
아, 이거 나 위험하다. 법사 위험해.
회대 봐줘, 회대 봐줘, 회대.
법사 위험해.
법사 살려줘, 법사 살려줘.
살려줘.
난 기사 갈 거야, 난 기사 갈 거야, 난 기사 갈 거야.
아, 드리블만 친다 그냥 드리블만 칠게.
사제 봐줘, 사제 봐줘, 사제 봐줘.
들어가야 돼? 나 들어 그냥? 그죠?
신기가 안 좋아, 신기가 안 좋아.
아무나 들어야 돼.
아무나 다 들어야 돼.
아무나 들어, 아무나 들어.
다 들어야 돼. 다 들어야 돼.
헤드 잡자, 헤드 잡자.
여기 안 여기 안 잡아? 마무리 안 할 거야.
빨리 잡아, 빨리 잡아.
헤드 잡자. 헤드가 신기 배제해줄 수 있어요?
헤드 신마. 헤드 계속 와, 헤드 계속 와, 헤드 계속 와, 헤드 계속 와.
그러니까
12시에서 헤드 잡을 거야.
따라가자.
공든 사람들 센터에서 만나. 공든 사람 센터에서 만나. 그 지식불이야. 헤드 와, 헤드 와, 헤드 와.
죽기 잡았어. 죽기 잡았어.
헤드 와봐, 헤드 와봐, 헤드 와봐, 헤드 와봐, 헤드 죽어, 헤드
헤드 딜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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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유물만 바로 있어. 유물만 바로 있어. 빨리 와.
잠깐만.
와.
전사 봐줘, 전사 봐줘.
우리 이거 모르는 거 살려야 돼. 모르는 거 살려야 돼.
빨리 잡아야 돼 지금 진짜.
얘 조드, 조드, 조드. 나 힐 좀 챙겨줘.
센터, 센터, 조드, 센터, 센터 조드, 센터 조드, 센터 조드.
내 힐 좀 챙겨줘.
법사랑 조드 잡아야 돼. 법사랑 조드 잡아야 돼. 법사가, 법사가, 법사가.
법사가 6시 광포 6시 광포 6시 광포. 법사 잡았어.
도적 잡을 수 있어요? 도적?
가.
도적 가볼래?
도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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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가.
나 계속 돌고 있어. 나 그냥 드리블하고 있어.
들러가.
나 드리블하고 있어.
공 들어야 된다.
밖으로 나가요.
공 들어야 된다. 힐러들 따라가줘. 힐러들 따라가줘. 힐러들 센터 안 살려도 돼.
공 드는 게 중요해.
공승 거 살려야 돼. 공승 거 살려야 돼. 공승 사람들 그래.
리바해, 리바해, 리바,
사람 몇 시 건지 얘기해. 몇 시 건지 얘기해.
그렇지 그렇지.
전사봐 전사봐 전사봐.
몇 시 건지 얘기해.
어겨?
금발징은
나 도적.
11시 거 11시 거 떨어져. 11시 거 떨어져.
아, 나 죽었어.
들어 들어.
도적 죽었어.
공들 거 공들 거 공들어 가. 다 공들러 가.
나이스.
리바만 해. 리바만 해. 리바만 해.
나이스.
힐러들 부활하면 다 센터에서 집중해줘요.
빨리 돌진 박어. 빨리 돌진 박어 씨.
센터로 갈 거야. 센터로 갈 거야. 센터로 나와. 센터로 나와. 센터로 나와.
파이팅.
아, 센터를 왜 가?
아니야, 밖으로 나가야 돼. 밖으로 나가야 돼. 밖으로 나가야 돼. 센터로 가면 안 돼.
나 부활 6초. 지금 우리 뭐뭐 들었어?
금발징 아래에 있다. 나 금발징은 아래에 있어. 왜냐면 나 무적 있었거든.
센터 갈 거야. 센터 갈 거야. 센터 갈 거야.
금발징 아래에 있으니까 무적 있어.
나 들어갈 거야. 도적.
몇 시 거야? 줬다잉.
나 이거 7시
5시 거 죽일 거 5시 거 5시 거 대기.
다시 나 대기한다 그냥 다시.
다시 거
야 죽지 마 라비.
나 살려줘. 살려줘.
어미
나 이거 다 잡을 수 있거든. 다 잡을 수 있어.
아, 빨리 딜해 그럼.
공든 거만 까. 공든 거만 까. 금발리만 살리면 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주황색 왜 내가 들어 내가 들어. 중발림 죽으면 내가 들어. 중발림 죽으면.
몰라. 우리 팀 누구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몰라.
다른.
아
힘들어 씨.
아니 이걸?
존나.